안녕하세요. 한 주간의 묵상을 통해 예수님을 만나고 있습니다. 오늘의 묵상을 통해서 더욱더 큰 은혜를 누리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함께 나눌 큐티 제목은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입니다. 함께 나눌 말씀을 볼게요. 예수님께서 큰 소리로 불러 이르시되 아버지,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하고 이 말씀을 하신 후 숨지시니라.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사십육 절 말씀. 아멘. 나의 죄 문제는 내가 처벌받는 것이 마땅해요. 그러나 우리 스스로는 아무리 애를 써도 우리의 죄 문제를 해결할 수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께서 단번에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나의 죄 문제를 해결해 주셨어요. 나를 위해 목숨까지 버리실 수 있었던 것은 바로 나를 사랑하시기 때문이에요. 이 시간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님을 생각하며 두 가지 제목으로 함께 기도해요. 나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님을 기억하게 해주세요. 나의 죄를 용서하신 예수님께 사랑을 고백하게 해주세요. 사랑의 예수님, 예수님만이 오직 나의 구원자이시고 나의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분임을 감격하며 오늘 하루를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우리의 구원자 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